안녕하세요, 릴라쌤입니다. 이제 며칠 후면 민족의 대명절인 설날이 다가옵니다. 요즘은 예년 같지 않게 설 전에 들뜬 분위기는 많이 사라진 느낌입니다. 설 명절에 고향 가실 준비는 하고 계시나요? 경기가 좋지 않아 불가피하게 고향에 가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는 지방에서 부모님들이 역귀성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올해는 연휴가 뒤로 길어서 귀성길이 많이 막힐 거라고 하는데, 고향에 가시는 분들 또는 서울로 올라오시는 분들 모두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세뱃돈은 준비하셨나요? 여러분들은 세뱃돈을 얼마나 주고받나요? 2018년 교육 콘텐츠 회사인 스쿨잼에서 조사한 설문에는 어른들은 초등학생에게 10,000원 정도가 적당하다는 답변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초등학생들은 5만 원을 생각한다는 답변이 많았다는데요. 네, 그랬다고 합니다. 5만 원이나 10,000원이 뭐 중요하겠습니까? 형편에 따라 주고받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혹시 5만 원을 주고 싶으신데 형편이 안 되는 분들은 제 다음 영상을 보여주시고 형편이 풀리면 더 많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운의 2달러 같은 영상을 준비해 놨습니다. 일단 돈의 크기에 맞게 밑그림과 자리 배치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참, 혹시라도 이 영상의 그림을 돈으로 착각하여 실제 사용하실 분들은 없으리라 믿지만 화폐 관련 법령상 돈으로 쓰기 위해서 화폐를 위변조하면 무기 또는 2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진다고 합니다. 위조 지폐의 식별 요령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지폐를 빛에 비추었을 때 숨은 그림이 없으면 위조 지폐입니다. 그리고 복사를 했을 때 위조 지폐에는 홀로그램이 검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지폐를 손으로 만졌을 때 볼록한 인쇄 장치가 없으면 위조 지폐입니다. 자세한 것은 구글 플레이에서 알기 쉬운 위조지폐 확인법 앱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화폐를 인쇄할 경우에 화폐 도안 이용 기준도 있다고 합니다. 1999년 이후 한국은행에서는 한국은행권 및 주화의 도안 이용 기준을 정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항은 화폐의 품위와 신뢰도를 지키면서 실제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쇄 삽화 등은 동일한 배율을 유지하면서 실제로 사용할 수 없도록 200% 이상이나 50% 이하로 제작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전자적 삽화에 해당할 수 있겠는데 화폐 도안을 원래의 모습과 다르게 표현하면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음란성, 폭력성, 사치성, 사행성 조장 광고나 위변조에 사용될 수 있는 기기 등의 광고에는 이용할 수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전자적 삽화에는 해상도를 72 dpi 이하로, 즉 인쇄해서 사용할 수 없는 해상도를 쓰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화폐 모조품을 제작할 때는 단면만 제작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화폐 속 인물을 훼손하지 않아야 한다고 합니다. 신사임당 초상 뒤에는 묵포도도와 초충도수병의 가지 그림이 그려져 있고 5만원권 뒷면에는 월매도와 풍죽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 행운의 5만원권이 완성되었습니다. 즐거운 명절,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